친구들 안녕하세요. 어수진 선생님이에요. 저랑 이제 공과를 두 번째 하는데 많이 어설프더라도 또 재밌게 공과를 시작해보아요. 그럼 영상 보기 전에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말씀을 배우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잘 새겨지고 잘 이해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옆에서 인도해 주시고, 또 오늘 배운 말씀이 저희 친구들 마음속에 잘 새겨져서 다음 일상생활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통해 살아가는 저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럼 영상 보고 올게요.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서로서로 수고해요. 배울말씀 로마서 16장 1절에서 16절 말씀. 새길말씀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말씀. 아멘. 말씀채움. 서로서로 수고해요. 친구들, 오늘은 초대교회 매거진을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이번 초대교회 매거진에는 특별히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성도들이 소개되어 있어요. 모두의 엄마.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첫 번째 성도는 모두의 엄마 뵈뵈예요. 언제라도 따뜻하게 안아주는 엄마처럼 돌봐주었답니다. 이방인인 뵈뵈는 겐그레아 교회 최초의 여자 집사님이에요. 뵈뵈 집사님은 교회와 바울 선생님의 훌륭한 보호자였어요. 도움과 위로가 필요한 이들을 찾아가 보살피고 특히 고아와 과부 그리고 병든 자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일을 담당했다고 해요. 또 바울 선생님의 편지를 로마로 전달하고 물질로 도우며 선교 사역을 함께했어요. 모두의 엄마 뵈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아주부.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두 번째 성도는 아주부, 브리스가와 아굴라예요. 그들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아낌없이 주는 부부였답니다.
천막장이 유대인 부부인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모범적인 신앙인들이에요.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살집과 일자리를 내주었어요. 예배할 장소도 마련해 주었어요. 또 복음을 전하는 바울 선생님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을 정도였어요. 아주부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진격의 전도자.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세 번째 인물은 진격의 전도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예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언제나 앞장섰답니다. 유대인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받는 박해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받고 조롱받은 것을 기뻐하며 바울 선생님과 함께 복음을 전했어요. 종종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진격의 전도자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아천열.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네 번째 인물은 아천열 에베네도예요. 그는 아시아 지역의 맨 처음 열매랍니다. 에배네도는 바울 선생님이 3차 전도 여행 중 에베소에서 만난 이방인이에요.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느라 힘들었던 바울에게 첫 열매였던 에배네도는 큰 힘이 되었어요. 또 바울 선생님과 에베소 교회의 기쁨과 자랑이 되었어요. 언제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아천열 에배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친구들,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성도들 잘 만나보았나요? 초대교회 여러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열심을 다했어요. 열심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초대교회 여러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영상 잘 봤나요, 친구들? 무슨 내용이었죠? 네, 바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헌신한 것들을 칭찬하는 내용이었죠. 그럼 자세한 내용은 책을 통해서 정리해 볼게요. 세 번째 이야기, 서로서로 수고해요. <clears throat> 여기 이 매거진 4개의 본문이 있는데 다 같이 책을 보며 읽으면서 정리해 볼게요. 모두의 엄마 겐그리아 교회 뵈뵈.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첫 번째 성도는 모두의 엄마 뵈뵈예요. 이방인인 뵈뵈는 겐그레아 교회 최초의 여자 집사님이에요. 뵈뵈 집사님은 교회와 바울 선생님의 훌륭한 보호자였어요. 도움과 위로가 필요한 이들을 찾아가 보살피고 특히 고아와 과부 그리고 병든 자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일을 담당했다고 해요. 또 바울 선생님의 편지를 로마로 전달하고 물질로 도우며 선교 사역을 함께 했어요. 뵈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바울과 교회의 훌륭한 보호자 역할을 하면서도 선교 사역을 충실히 했던 뵈뵈 성도의 얘기였어요. 그래서 뵈뵈 성도를 모두의 엄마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성도 보겠습니다. 아주부 고린도 교회 브리스가와 아굴라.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두 번째 성도는 아주부 브리스가와 아굴라예요. 그들은 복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아낌없이 주는 부부였답니다. 천막장이 유대인 부부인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모범적인 신앙인들이에요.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살 집과 일자리를 내주었어요. 예배할 장소도 마련해 주었어요. 또 복음을 전하는 바울 선생님을 위해서라면 자신들의 목숨도 아끼지 않을 정도였어요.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위해 일자리, 거처, 그리고 예배 장소를 제공하면서도 복음 활동을 한 부부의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무엇이든 아낌없이 주는 부부라고 해서 아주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성도로 넘어가 볼게요. 진격의 전도자 고린도 교회 안드로니고와 유니아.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세 번째 인물은 진격의 전도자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예요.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언제나 앞장섰답니다. 유대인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받는 박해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받고 조롱받는 것을 기뻐하며 바울 선생님과 함께 복음을 전했어요.
종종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절대 포기하지 않고 용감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또 요즘 전도하기가 쉽지 않은 일인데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핍박과 조롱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다는 내용을 보고 선생님은 굉장히 놀랐어요. 우리 친구들도 요즘 코로나에서 힘들지 몰라도 그냥 이 내용을 보고 친구들에게 용기 내서 교회 한번 같이 가보자고, 아니면 요즘엔 또 줌 예배, 유튜브 예배 같이 드려보자고 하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본문 넘어가겠습니다. 아천열 에베소 교회 에배네도. 바울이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네 번째 인물은 아천열 에배네도예요. 그는 아시아 지역의 맨 처음 열매랍니다. 에배네도는 바울 선생님이 3차 전도 여행 중 에베소에서 만난 이방인이에요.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느라 힘들었던 바울에게 첫 열매 에배네도는 큰 힘이 되었어요. 또 바울 선생님과 에베소 교회의 기쁨과 자랑이 되었어요. 언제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기 때문이에요. 에배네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이렇게 이때까지 바울 선생님이 칭찬한 초대교회 성도들을 살펴봤는데 이 내용을 꼭 기억하면서 이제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초성 단어를 쓰고 함께 읽어보아요. 초대교회 여러 시옷 디귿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시옷 기억했어요. 초대교회 여러 땡땡 뭐죠? 네, 맞아요. 여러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했죠? 헌신하고 수고했죠. 초대교회 여러 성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했어요. 네, 이것도 기억하면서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르게 연결해요. 바울 선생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수고한 초대교회 성도들을 칭찬했어요. 누가 어떻게 수고하였나요? 바르게 선을 연결하면서 확인해 보아요. 겐그리아 교회 뵈뵈 성도를 뭐라고 불렀죠? 네, 모두의 엄마라고 불렀죠. 왜 모두의 엄마라고 불렀죠? 바울과 그 교회의 훌륭한 보호자 역할을 하면서 또 충실히 복음 활동을 했기 때문에 모두의 엄마라고 불렀죠. 그러면 여기서 또 뭘 연결해야 될까요?
맞아요. 이거 교회와 바울 선생님의 훌륭한 보호자였어요로 연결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음 그린도 교회 브리스가와 아굴라 뭐라고 불렀죠? 네, 무엇이든 아낌없이 주는 부부라고 해서 아주부라고 불렀죠. 여기서는 또 무엇을 연결하면 될까요? 복음을 위해서라면 또 바울 선생님에게 일자리와 또 살 집과 예배 장소를 제공해 주었죠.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아낌없이 나눠주는 부부였어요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고린도 교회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뭐라고 불렀죠? 네, 핍박과 조롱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죠. 그래서 진격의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에 처해도 앞장서서 복음을 전했어요에 또 연결하면 됩니다. 에베소 교회 에배네도는 바울 선생님이 3차 선교 여행 중 처음으로 만난 열매라고 해서 아천열이라고 부르죠. 그럼 여기에 연결하고 아시아 지역의 맨 처음 열매로 바울 선생님과 성도들의 큰 자랑거리였어요. 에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또 활동을 끝마쳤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노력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도 같이 노력해 볼게요. 그러면 기도로 끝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저희가 또 연약한 존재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 조금이나마 헌신하고 노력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배운 말씀이 저희 친구들 마음속에 잘 스며들어서 다음 한 주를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을 생각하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가는 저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다음 한 주 안전하게 보살펴 주셔서 저희 친구들 다음 주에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